아닌 것 같은데.
이 느낌으로 딱 당겨서 오케이 느낌 잡았고.
아, 잠깐만. 질진 있네. 와. 공포 맞으면 어떡하지?
줄진 사실 특성에서 전부 갈리거든요. 줄진 특성 한번 볼게요. 뒤도 안 보고 당긴다.
오. 갔다.
아, 잠깐만. 방금 봤어?
어? 운 좋게 살았네?
<laughs> 방금 일부러 앞으로 썼어.
올라갑니다. 올라갑니다.
어때, 어때? 아, 이거 3인캐 깨는 각이었는데.
뽀록, 뽀록.
일부러 앞으로 써서 기아가 당겨지는 거 봤어?
뽀록, 뽀록. 아, 달달한데. 대학가 귀찮네. 어? 이길 것 같은데요? 회사, 피관리, 피가 너무 없다.
이거지. 둘 다 한번 당겨볼게.
응.
알라 느낌 있는데?
잘 땡겼어.
근데 호응을 안 해주나?
못하는 위치였나 보지. 응?
이거 미드 안 먹나?
미드 안 봐주나? Bottom 안 봐주나? 괜찮나?
라인 버리고 캠프가 제일 짜증나는 걸 좋아하는데.
뭐야?
나 살려주고.
아이.
살았다잉. 아, 오케이, 나이스.
감사합니다.
이거 노린 거다잉.
뭐야?
디아 온다, 디아 온다. 벽궁 조심하고.
한조 미드야 괜찮아. 아니, 나 와줘야 되는데? 근데 나 같이 라클 못하는데, 이거? 나 부담스러운데? 감사합니다. 동랩이야, 동랩이야. 아, 근데 10렙 되면은 힘들 것 같다, 많이. 공포랑, 종말이랑, 한조왕이랑, 방벽이랑. 오씨.
딱 당겨버리고.
아, 두선나 치자.
시원한 줄진이.
속도가 너무 딸리는데?
개 아파. 아, 저 한 마리 진짜 불편해 죽겠네, 잠깐만. 아, 잠깐만, 그냥 내려가야겠다. 아, 좀 늦었다. 아, 너무 많이 늦었는데. 투사가 너무 늦었어. 아, 좋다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좀 좋다. 구도 너무 좋다.
너무 괜찮고, 용까지 있고, 우리.
느낌 있다. 잠깐만, 나 먹고 있다. 나 먹고 있다. 아, 불안해 죽겠네, 씨.
아, 나는 살았는데.
아, 씨.
용 있어, 용 있어, 아직.
이거 언제 켜?
다 땡겼다잉? 안 되나?
아, 이게 먹으면 되는데. 이겼나? 이게, 이겼다고 해주세요.
아, 루시우도 안 땡겨진다고?
아, 다 잡아, 다 잡아, 그냥.
다 잡아, 다 잡아.
으.
한조 땡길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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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견제만 해줘, 견제만 해줘, 견제만 해줘, 견제만.
오케이, 견제만 해볼게.
됐어, 먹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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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.
재우면서, 재우면서, 나이스.
아까 빠데 캐리건 하다가 시참당하고 방송 보러 옴 여힘.
잠깐만요.
아, 올라간다, 나 올라간다. 아하, 감사합니다.
오, 안 들어갔어, 응징자.
좋은 거 아니야? 좋은 거 아닌가?
그러니까 좋다고.
대가 간다?
아, 알라 힘드네. 제아카 왔다잉?
빡세게 라인 관리 오지게 하고 있는데.
아, 이게 안 깨지네. 깨비, 깨비, 깨비.
아, 잠깐만. 요즘 알라는 이가나? 잠깐만.
아니, 이 잔혹한 그거 못 써, 이제.
왜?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 그거. 수준 차이.
수준 차이도 못 써.
왜 못 써?
이 알라밖에 안 남았어.
누가 그래?
저 요새가 파괴되면 너 또한 그리 되리라.
누가 그래?
그게 사실이야.
야, 누가 그래? 누가 그러냐고.
너프가 됐잖아, 너프가.
아니, 그니까 누가 그랬냐고. 그니까 누가. 아, 잠깐만, 가고 있다.
내가 그렇게 생각해.
야, 여기 안 되냐? 여기 개핀데? 다 개핀데?
디아 열심히 때리고 있다잉.
디아 맞아잉. 디아 맞아잉. 맛있짱. 오케이. 오케이. 닦아야 돼. 웨이브 존나 탄다. 아, 몸이 한 개 너무 바빠. 어?
어?
가능한가?
이게 안 돼?
보여주나? 대학가?
보여줘볼게. 끌어볼게.
대학가 여기 있는 거 아니야? 아니네, 여기 있고. 나 없는데, 근데? 괜찮냐? 디아, 이거 디아, 그것도 없네. 샘, 그것도 없네. 영혼.
나 스택 너무 달달하게 쌓이고 있다잉.
아, 근데, 아, 다 갔다. 가는 중. 좋다. 디아, 대학가. 아. 거리도 막아주고.
아, 이거 나 한번 뭐 살려주는 거였나?
아, 줄좀 살리고 싶다. 아, 이거 죽을라나?
빨대 없어?
아, 안 되겠네. 아, 야야야야.
우리 회사 깼다, 근데. 저거 근데 깨면 좋긴 해.
어? 부셨네. 투사띠, 투사띠. 아, 안 되나? 늦었나?
미드라인부터, 미드라인부터.
이거 근데. 아, 이거 신단싸움 하면 이길 것 같은데. 알렉이랑. 아, 줘야 될 것 같은데. 아, 너무 많이 뺏겼는데, 근데. 존나 아파. 돌았다잉. 돌았다잉. 개 아프다잉. 죽을라카이. 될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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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될거.
둘 다 잘랐다잉?
공세. 공세. 좋고, 좋고. 좋고, 좋고.
좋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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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위기 좋고.
좋고, 좋고. 샘 먹고 기다려. 아니다, 샘 먹을 시간이 없나? 좋고, 좋고.
좋고 좋고 분위기 좋고.
투사 돌리고, 투사 돌리고, 미드 라클하고, top 라클하고, 천천히 가자.
<laughs> 아니, 이걸 안 때린다고? 아, 참네요.
굴도 한번 혼줄 내줘야 되나? 완전 웨이브 너무 크다.
기아 피도 안 깎이네.
잠깐만, 웨이브 너무 크다. 잠깐만.
물도순 나이스고.
조져. 그냥 조져.
조져버려.
어. 바구니 장사 없죠? 땡기면 대박. 안돼, 안돼, 안돼 말고. 아, 나 라인 가야 되나? 아, bottom 가야 될 것 같은데.
무지개 땡겨볼게.
아, 근데 늦었다, 그냥.
아, 이게 안 되네. 장풍! 깨비.
아니! 튀어. 아, 나와, 나와.
아, 말반이 또 뭐냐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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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탈출해, 탈출해! 그 앞, 뒤돌아보지 마, 탈출해.
탈출이야? 탈출이야? 아, 이건 아니지, 루시우야.
어, 공포 잘 들어갔다. 아, 이거.
어, 아!
아니, 아니,
이거 뭐하니? 아, 나 이렇게 하고 이기네. 잠깐만.
와, 진짜 미치겠네.
아, 나 알라라크 진짜 못하겠다. 이거 진짜 알라라크 이거. 이거는 못하겠다.
아, 이거는. 대답, 해명해.
이거는 많이, 많이 해보는 거 아니면은
아니, 그냥 빼면 되는데 왜 안 뺐어, 근데. 그것만 말해.
감각이 좀 좋아야 되나봐, 알라라크는. 이 WQ가 너무 헷갈려.
감각. WQ? WQ?
딱 끼고 딱 끄는 게.
아, 다 까야 되는데. 아, 왜 다. 아, 천천히 해, 천천히. 뒤에 데카 타는 거 봐도 되고.
아, 오늘 알라라크 천안 가야겠다, 이거 안 되겠다.
나 막판 할게.
<laughs> 아니, 왜 그래.
막판. 막판이 맞아. 막판이 맞아! 호잇!
이거 봤으니까 라크시로 한번 걸어볼게.
안 되려나? 너무 빠른데?
아, 나 대학한테 걸면 안 되는데?
아, 안 됐다, 안 되겠다. 이거
아, 땡기는 게 이게 느낌이 너무 없네. 어, 나이스.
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그냥 밀어, 이거. 야, 오겠다. 느낌상 온다. 아니네? 여슬 먹네.
저 요새를 아쉬워할 것이야.
얘들아, 도망쳐! 어, 씨발.
망가 망가 도망가.
야, 집가, 거기서 집가! 아니, 그, 안 보이게, 아이. 아, 갔다. 와, 진짜 레전드다.
줄진이 캐리하는 구도.
날 위해 그 힘을 쟁취해.
줄진이 캐리하는 구도 만들어놨다잉.
안 되나?
말가니스 줄진이 캐리하는 구도 만들어놨다잉.
아, 좀 더 갈걸. 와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줄진 이 누르면서 궁까지 같이 누르네.
응징자로 적들을 산산조각내.
지금 남 흉볼 때야?
<laughs> 아니 나,
아니, 남 흉볼 때야, 지금.
아 근데 알라라스가 못하겠다. 나 원딜만 할게 그냥. 아르피안 다 시켜 그냥.
일단 끝나고 입금해.
아유 갈 수 있어.
39 하자고? 아, bottom 쪽이나 bottom 쪽 가자.
아
안 되나? 그냥 가야, 아, 그냥 맞고 가? 아, 맞고, 그냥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아, 먹어, 먹어, 그냥 먹어, 그냥 먹어. 아, 먹어, 먹어.
이거 W E E Q, 아, 그 느낌 한번 보려는데. W E E 한 다음에 Q로 묻은 거, 잠깐만.
이제 냉기 응징자는 우리의 명을
와, 진짜 레전드다. 어떡한다? 분명히 먹었을 땐 5명이었는데 왜 4명이 됐지, 먹으니까? 아씨. 어.
아, 격려 좀 해줘, 격려 좀. 지금 힘이 안 나잖아.
안 될 것 같아, 안 될 것 같아. 리얼 안 될 것 같아. 그만 가자. 되냐? 어, 됐다. 아, 안 되나? 디아 잡았고. 아, 디아 근데 완성했네.
나가는 중, 나가는 중.
아, 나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 오지마. 오지마, 오지마.
4대5로 잘해줬다. 내가 마무리할게, 가서. 우리 팀 충분히 잘해줬다. 내가 마무리할게, 가서. 여기, 여기. 하고, 불단 딱 땡기고, 반격까지 맞춰주면서, 다음 생겨보자.
아, 안 보여. 응? <laughs> 아, 이거 안 되냐? <laughs>
다음 생에 만나자.
까비, 까비. 아!
우리 요새 하나가 무너졌다고.
알라 7데스? 7데스나 9데스나, 씨. 와, 내가 느낌 너무 없다, 진짜.
아, 근데 레오릭 생각나서 지금 열받아서 게임이 안 되잖아, 지금.
아, 진짜 느낌 너무 없다, 알라. 가학성 80? 그냥 순수하게 가지, 그냥. 아니, 너 어차피 죽어 살아야 될 건데.
<laughs> 아, 20대면 캐리볼게.
아, 다 까야 되나?
이거 최후의 웃음이 나와야 될 것 같아. 굴단이 너무 세네.
아, 그냥 묘실 찍고 내가 루시오랑 한조 묶어줄 테니까 조지자.
응.
탑 난리 났나?
굴단이 세.
탑 난리 났나? 탑 난리 났나? 천천히 봐, 천천히 봐, 천천히 봐, 제발. 물리더라도.
나 한번 보여줄게, 이거. 나 지금 보여줄 생각뿐이야, 지금 이거 간다. 아, 까불아.
어? 공포, 공포, 공포.
뭔 일이야, 이거. 어떻게 돼가고 있어?
이기고 있어, 이기고 있어. 디아블로 한 대, 디아블로 한 대!
아, 뭐야.
뭐야?
곧 준비된.
아, 나 스킬 어떻게, 언제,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네. 아, 이거 내 캐릭 아니야, 이거.
아,
나 못해. 나 이거 진짜 못해. 다른 걸로 하자. 나 이거 못하겠다.
누구도 하라면 안 했어.
다른 채널이 다 해줄 거야.
아, 샘 먹고 올 거야. 아, 못 이길 것 같은데? 네 명이서.
당장 신단을 활성화해라. 천상을 무너.
4대5 이긴다 마인드로 해보던가. 나 어차피 쓸모없는 것 같아. 킬 하나도 못 맞추겠어. 딜진 존나 세.
와, 샘 먹었나 본데. 안 됐다, 안 됐다.
제아카 걔 혼자야.
이 정도면 캐리 되지. 아.
어떻게 됐지?
오, 나 잘못 눌렀어. 라크시로 가려는데. 잠깐만. 아, 나 라크시로 가려는데 잘못 눌렀어.
와! 4대6 하는 건가, 이게? 이게 이 기분이 4대6인가? 자, 할게.
팀 잘하네, 우리 팀.
아니, 피 깎이는 거 뭐야, 대체?
아, 미니언한테 죽었으면 유튜브 각이었는데, 아깝다.
조용해. <laughs> 그런 유튜브 필요 없어. 가고 있습니다. 그무에도 걸리면 사망일 것 같은데? 상대?
이거는 그냥 내가 한번 게임 마무리 해볼게, 이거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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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맞나? 오, 된 것 같아, 된 것 같아.
뭐 했어?
밟으면서? 나 죽을게. 나 한 번만 죽을게.
아니, 아니, 괜찮아.
루시우 땡겨주면서? 이거 맞지, 이거 맞지, 이거 맞지. 캐리했잖아, 캐리했잖아. 나 힐 안 주나? 나 힐은 줘야지. 나이스.
그냥 핵치자.
아, 마지막에 캐리했다. 이 게임 원래 마지막에 캐리한 사람이 캐리하는 거잖아, 맞지?
아, 말이라도 안 했으면. 아, 말이라도 안 했으면 진짜, 씨.
이거 나 물단 한번 잡아볼게. 아, 오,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
와, 8데스나 9데스나, 씨. 아, 그 레오릭 9데스는 그래도 합법이지, 웬만하면.
레오릭 9데스보단 낫네.
상대도 8데스네. 디아블로. 진짜 레전드 찍는다. 한 판 한 판.